주가 폭등 뒤에 조정 진짜 이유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최근 미국 나스닥 시장에서 짧은 시간 안에 큰 폭으로 상승했다가 조정을 받은 소형주 비티 브랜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연 이 기업의 급등과 조정, 그 배경엔 무엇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향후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확실한 내용으로 꼼꼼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뉴욕 증시 한번 확인할 건데요. 먼저 삼 대 지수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육천이백구십구 점 일구 포인트로 마감하며 삼십 점 칠오 포인트, 약 영 점 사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사만 사천백십일 점 칠오 포인트로 육십일 점 구공 포인트, 영 점 일사 퍼센트 내렸고요. 나스닥 지수는 이만 구백십육 점 오오 포인트로 백삼십칠 점 영삼 포인트, 즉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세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으며 특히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더 크게 밀렸습니다. 시장 하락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이어진 일부 기술주와 에이아이 관련주 상승세에 따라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전반적으로 매도 압력이 높아졌습니다. 이번 주에는 연준 위원들의 잇따른 발언과 함께 오는 금요일 발표되는 칠월 고용보고서와 소비자 물가지수 등 굵직한 경제지표 발표를 앞두고 시장은 관망세가 짙었습니다. 또한 미 국채 십 년물 금리가 다시 사 점 이 퍼센트대를 넘보며 상승 압박을 가했고, 이는 성장주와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하락을 부추겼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구성 종목들은 약 삼십일억 육천만 주, 다우지수는 약 사억 육천육백만 주, 나스닥은 칠십이억 주를 넘는 거래량을 기록하며 시장 참여자들의 적극적인 포지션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주요 섹터별 흐름도 체크해보면 기술주, 반도체, 클라우드 섹터는 전반적으로 약세인 반면 에너지주와 일부 방산주는 상승세를 보였고 금융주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개별 종목 중에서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락을 주도했고 테슬라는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제이피 모건과 골드만삭스는 시장 방어 역할을 했습니다. 시장은 이번 주 발표될 고용지표와 소비자 물가지표에 따라 방향성을 재차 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연준의 금리 정책에 대한 단서가 될 수 있는 인플레이션 수치가 핵심입니다. 따라서 구독자분들께서는 현금 비중을 일부 확보한 채 데이터 발표 이후의 흐름을 확인하고 대응하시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비티브랜즈는 미국의 외식 프랜차이즈 사업을 운영하는 지주회사로 여러 외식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특히 버거 타입 등 지역 기반의 햄버거 프랜차이즈를 운영 중이며 최근 몇 년간 인수 합병 전략을 통해 외식 포트폴리오를 확장해왔죠. 하지만 기업 규모는 여전히 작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천십만 달러 수준으로 전형적인 나스닥 소형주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주요 이슈가 된 것은 바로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 일부에 대해 전략적 검토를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하루에 육십에서 백사십 퍼센트대 급등하는 초고 변동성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팔월 육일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하락, 전일 대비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뭐 이런 흐름은 소형주에서 자주 나타나는 패턴이죠. 뭐 뉴스 한 줄, 매각 이슈, 구조조정 언급만으로도 유동성이 급격히 올릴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급등의 배경에는 바로 전략적 옵션 검토 발표가 있었습니다. 비티브랜즈는 보도자료를 통해 자회사 중 일부 브랜드 매각, 합병, 구조조정 등의 다양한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발표는 소형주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자극하기 충분했고 단기적으로 큰 시세를 만들었습니다. 비티브랜즈는 자회사 베거 데이비스 버거 태빈이 운영 중인 다섯 개 브랜드 중 일부를 매각하거나 외부 파트너와의 합병을 검토 중입니다. 이는 표면적으로 보면 기업 구조조정 혹은 포트폴리오 최적화를 위한 의사결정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더 깊게 들여다보면 지속적인 적자와 현금 흐름 악화에 대한 대응 전략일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비티브랜즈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기준 주당 마이너스 영 점 영오사 달러의 손실을 기록하며 여전히 적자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구조조정 검토는 단순한 경영전략이라기보다는 생존을 위한 압축성장 전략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단기 상승에 따른 추격 매수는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티브랜즈는 다음과 같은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소형주의 전형적인 유동성 리스크, 적자 지속에 따른 자본 잠식 가능성, 브랜드 매각 실패 시 오히려 신뢰도 하락 우려, 인수합병 실패 또는 조건 미충족 시 주가 급락 가능성, 마지막으로 단기간 급등 후 조정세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도 상장이 됐죠. 상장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지고 전체적인 움직임은 하락 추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단기 급등 이후에 지금 단기 또 조정타 나오면서 이 점 육이 달러 부분 마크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저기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손익계산서입니다. 매출이 좀 줄어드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때 순이익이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때도 순이익이 좀 떨어졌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순이익이 떨어진 걸 만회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대규모 구조조정이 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판단이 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조조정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순이익이 돌아서면서 주가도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반등 나오는 모습 가져갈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요. 하지만 이 구조조정이 성공을 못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순이익은 더 떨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당장 뭐 신규 매수, 추가 매수보다는 조금 더 관망세 유지하면서 지켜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가능성이 높다. 자, 비티브랜즈는 단기 이슈 중심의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긴 합니다. 구조조정 이슈가 실제 결과로 이어질 경우 추가 상승의 여지는 있으나 현재 적재 상태이기 때문에 기업 펀더멘탈 측면에서 장기 보유를 고려하긴 이릅니다. 즉 단기 뉴스 매매 전략이 가능한 종목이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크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과열 구간을 진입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고 뉴스 진행 상황과 기업의 실제 발표 내용에 계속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비티브랜즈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비티브랜즈를 이런 고점들이죠. 뭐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비티브랜즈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아래 전화번호로 일 또는 요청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